어렵나봐, 로이야. 할머니 나갔어, 로이야. 응원해주세요. 아, 엄마도 나갔어, 엄마도. 엄마도 출전. 엄마도 출전. 아, 잘못 골랐다, 이거. 너무 멀어. 어림도 없다. <laughs> 어려워, 어려워, 이거. 오! 어렵다, 어려워. 이건 안 되겠다. 아.
제기차기 혹시 하시면 일어나실 수 있으세요? 제기차기.
아빠가 해, 아빠가 하고.
두 분 중에 더 많이 차시는 분께 기회를 드립니다. 자, 연습해 보시면 돼요.
예!
오!
자, 참가자분
잡아. 잡아야 돼.
하나, 둘, 셋.
골라, 골라, 골라. 로이.
왠지 이쯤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골라, 골라. 하나 딱 찍어.
아무거나 한번 골라봐.
아, 그거야, 그거.
제발 숙박권 뽑아라. 자, 확인하겠습니다. 3등 음료 교환권.
와, 잘했어.